여러분은 상상해 보셨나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핀란드의 금발 여성이 한국 남자에게 반해 모든 것을 버리고 한국으로 오는 상황, 그것도 단 한 번의 데이트만에 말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틴더에서 시작된 우연한 만남이 국제결혼으로 이어진 실화입니다. 도대체 한국 남자의 어떤 매력이 북유럽의 얼음공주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을까요? 그 이야기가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1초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핀란드 헬싱키에서 태어나고 자란 미카입니다. 북유럽의 차갑고 조용한 도시에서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조금은 지루하게 느껴지던 날이었어요. 그날따라 유독 외로움이 밀려와서 친구의 추천으로 틴더라는 dating 앱을 다운로드했죠. 사실 기대는 별로 없었습니다. 핀란드 남자들은 대부분 내향적이고 말수가 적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깊은 대화를 나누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러다 우연히 한국인 남성 준호의 프로필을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여행자라는 정보와 함께 환한 미소가 인상적이었어요. 호기심에 오른쪽으로 swipe했는데 바로 매칭이 되었죠. 생각보다 빠른 매칭에 놀라고 있는데 곧바로 메시지가 왔어요. 헬싱키의 좋은 카페를 추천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핀란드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그의 메시지에 괜히 마음이 설렜어요. 첫 만남 장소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토올로 지역의 작은 카페를 정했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15분 일찍 도착해 창가 자리에 앉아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정확히 시간에 맞춰 문이 열리며 준호가 들어왔어요. 사진보다 훨씬 잘생겼다는 게 첫인상이었습니다. 190cm에 가까운 제 키에도 불구하고 그는 저보다 조금 더 컸어요. 북유럽 남자들처럼 금발에 파란 눈이 아닌 검은 머리에 따뜻한 갈색 눈동자가 이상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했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준호는 이전에도 핀란드에 온 적이 있다고 했어요. 2016년에 왔을 때는 나라가 너무 조용하고 심심했다는 인상을 받았다면서요. 그 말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건 정말 핀란드를 정확히 표현한 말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여행에서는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헬싱키의 아름다운 건축물과 자연, 그리고 제가 추천한 이 카페의 분위기까지 마음에 든다고 했어요. 주문할 때 제가 먼저 지갑을 꺼내며 제가 내겠다고 했습니다. 핀란드에서는 남녀 구분 없이 각자 자신의 것을 지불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준호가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저의 제안을 존중해주는 모습에 호감이 갔죠. 한국에서는 보통 남자가 계산한다고 설명하면서도 문화의 차이를 인정하고 편하게 받아들이는 그의 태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준호는 다른 핀란드 남자들과 달리 활발하게 이야기했고 유머 감각도 있었습니다. 디지털 노마드 개발자로 일하고 있어서 그는 유럽 여러 나라를 여행 중이었고 마지막 목적지로 핀란드를 선택했다고 했어요.
저는 핀란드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는 그래픽 디자이너로 조용한 성격이었지만 그와의 대화는 이상하게 편안했습니다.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한 만남이 저녁 식사로 이어졌고 헬싱키의 밤거리를 걸으며 우리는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었지만 마음은 따뜻했죠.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틴더에서 시작된 우연한 만남이 어쩌면 운명일지도 모른다고요. 첫 만남 이후 준호와 저는 자연스럽게 더 자주 만나게 되었어요. 그의 여행 일정이 원래는 핀란드에서 3일뿐이었는데 저를 만난 후 일주일로 연장했다는 말에 괜히 마음이 설렜습니다. 헬싱키의 주요 관광지를 함께 돌아다니며 우리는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발견하게 되었죠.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준호의 신사적인 행동이었어요. 제가 무거운 가방을 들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받아들고 식당이나 건물에 들어갈 때마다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어요. 핀란드에서는 이런 행동이 오히려 여성을 약하게 본다고 오해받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준호에게는 그저 자연스러운 배려였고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점점 감동받기 시작했습니다. 식사 문화의 차이도 컸어요. 한 번은 제가 좋아하는 라멘집에 갔는데 준호가 면을 소리내어 먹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죠. 핀란드에서는 식사할 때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는 것이 예의였거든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져서 난처했지만 준호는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나중에 한국에서는 면을 먹을 때 소리를 내는 것이 오히려 맛있게 먹는다는 표현이며 요리사에 대한 존중이라고 설명해 주었어요. 문화적 차이라는 것을 알고 나니 이상하게도 그 모습이 귀엽게 느껴졌습니다. 또 하나 인상적이었던 것은 준호의 섬세함이었어요. 어느 날 제가 가볍게 목이 아프다고 했더니 다음날 만났을 때 한국에서 가져온 유자차를 건네주었습니다. 핀란드 남자들은 대부분 상대방의 불편함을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알더라도 너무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것을 불편해했어요. 하지만 준호는 자연스럽게 제 상태를 살피고 챙겨주었죠. 그런 작은 배려가 쌓일수록 제 마음도 더 열리게 되었습니다. 음주 문화의 차이도 재미있었어요. 제 친구들과 함께한 작은 홈파티에서 준호는 한국식 건배 문화를 알려주었습니다. 핀란드에서는 술을 천천히 대화를 즐기며 마시는데 준호는 원샷이라는 것을 하자고 제안했어요. 친구들은 처음에 당황했지만 곧 모두가 웃으며 동참했죠. 그날 밤은 평소보다 훨씬 활기차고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이자 매력은 소통 방식이었어요. 핀란드 남자들은 감정 표현에 인색하고 대화도 필요한 것만 간결하게 하는 편이었습니다.
반면 준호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했고 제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 주었어요. 어느 날 밤 헬싱키 항구를 걷다가 준호가 갑자기 멈춰서서 저를 바라봤어요. 달빛이 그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죠. 그 순간 준호가 말했습니다. 자신은 지금까지 만난 여자 중에 저처럼 강인하면서도 따뜻한 사람은 처음이라고요. 핀란드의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었지만 그 말 한마디에 제 마음은 봄날처럼 따뜻해졌습니다. 문화적 차이는 분명했지만 그 차이가 오히려 우리를 더 가깝게 만들었어요. 서로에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며 우리는 점점 더 깊은 이해와 존중을 쌓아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죠. 준호가 보여주는 한국 남자의 매력은 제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전혀 새로운 종류의 따뜻함이었다는 것을요. 준호와의 데이트가 계속되면서 우리 관계는 점점 깊어졌어요. 매일 만나 헬싱키의 구석구석을 함께 탐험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었죠. 준호의 유럽 체류 비자가 단 3개월로 제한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이 사실을 알았을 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우리가 만난 지 이제 겨우 2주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의 남은 체류 기간은 고작 2개월 남짓이었거든요. 이 사실을 알게 된 날 저는 평소보다 조용했습니다. 준호는 금세 제 기분 변화를 알아차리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제가 비자 문제를 걱정한다고 털어놓자 그는 오히려 환하게 웃으며 그건 우리가 함께 해결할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다는 건 우리가 더 진지하게 생각해볼 기회라고 생각해요. 준호의 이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북유럽 사람들은 보통 관계에 있어 매우 신중하고 오랜 시간을 두고 천천히 발전시키는 편인데 준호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했고 원하는 것을 분명하게 표현했어요. 시간적 제약이 오히려 우리 관계를 더 빨리, 더 깊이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죠. 어느 날 저녁, 우리는 제 작은 아파트 테라스에 앉아 핀란드의 긴 여름 해가 지는 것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준호가 문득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간 후에 우리 관계를 어떻게 이어갈지, 장거리 연애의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해 진지하게 물었죠. 평소 감정 표현에 서툰 저였지만 그날은 용기를 내어 솔직하게 말했어요. 준호와의 만남이 제 인생에서 얼마나 특별한지, 이 관계를 포기하고 싶지 않다는 걸요. 준호는 제 손을 꼭 잡으며 자신도 똑같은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지들을 하나씩 이야기했어요. 제가 한국을 방문하거나 준호가 다시 핀란드에 오거나 혹은 더 긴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고요. 그의 체계적이고 실용적인 접근 방식에 안심이 되었습니다. 핀란드 남자들이었다면 감정적인 부분은 뒤로 한 채 현실적인 어려움만 강조했을 테니까요. 그 대화 이후 우리는 더욱 진지하게 서로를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준호는 자신의 가족 이야기, 한국에서의 생활, 그리고 앞으로의 꿈과 목표에 대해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저 역시 평소에는 잘 이야기하지 않던 제 어린 시절의 기억들, 부모님과의 관계, 그리고 디자이너로서의 제 열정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이런 깊은 대화들이 우리를 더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준호의 따뜻함과 진정성에 더 깊은 감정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동안 만나왔던 핀란드 남성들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관계에 대한 책임감도 상대적으로 약했죠. 하지만 준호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관계에 책임감을 가졌으며 무엇보다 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 주었어요. 비자 만료일이 다가오면서 우리는 점점 더 현실적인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준호가 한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우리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화상통화 일정을 정하고 서로 방문할 날짜를 계획하고 심지어는 더 장기적인 비전도 함께 그려나갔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다는 현실적인 제약이 오히려 우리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평소라면 몇 개월, 어쩌면 몇 년에 걸쳐 발전했을 관계가 단 몇 주 만에 깊어졌죠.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여행 중의 로맨스가 아니라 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진짜 사랑이라는 것을요. 비자라는 위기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오히려 더 빠르고 강하게 자라났습니다. 준호와의 관계가 깊어지면서도 한 가지 큰 비밀이 있었어요. 바로 부모님께 아직 준호의 존재를 알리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핀란드인들은 사생활을 중요시하고 특히 제 부모님은 매우 전통적인 분들이셨죠. 외국인과의 연애, 그것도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는 관계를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걱정이 되었어요. 그렇게 우리가 만난 지 약 6개월이 지났고 그동안 준호는 한국에 돌아간 후에도 화상통화와 메시지로 꾸준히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다시 핀란드를 방문할 계획을 세웠고 이번에는 더 긴 기간 머물기로 했어요. 부활절 휴가가 다가오면서 저는 용기를 내어 어머니께 준호에 대해 처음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의 첫 반응은 예상대로 조심스러웠어요. 사진을 보여드리자 준호가 잘생겼다며 살짝 미소를 지으셨지만 이내 어디서 만났고 무슨 일을 하는지 얼마나 진지한 관계인지 여러 질문을 하셨죠. 제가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자 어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한마디 하셨어요. 직접 만나보고 싶구나. 이 말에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준호가 다시 핀란드에 오면 가족 식사를 함께 하자는 제안이었죠. 이 소식을 준호에게 전하자 그는 오히려 기뻐했어요. 자신이 직접 한국 요리를 준비해서 부모님께 대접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말렸어요. 부모님이 한국 음식을 좋아하실지도 모르고 음식 취향은 매우 개인적인 것이니까요. 하지만 준호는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음식은 문화를 나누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요. 부활절 주말 드디어 준호가 헬싱키에 도착했고 바로 다음 날이 부모님과의 만남이었어요. 준호는 전날부터 준비한 식재료를 들고 제 부모님 댁으로 향했습니다. 솔직히 무척 긴장됐어요.
부모님은 음식에 있어 매우 보수적이셨거든요. 핀란드 가정식 외에는 거의 드시지 않았죠. 집에 도착하자 준호는 유창한 영어로 정중하게 인사드렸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부엌으로 들어가 요리 준비를 시작했어요. 저는 안절부절 못하며 거실에서 부모님과 어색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그때 부엌에서 맛있는 향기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아버지는 호기심에 눈을 반짝이시며 부엌으로 향하셨고 어머니도 곧 따라갔습니다. 준호는 불고기, 김치, 잡채, 그리고 떡볶이까지 다양한 한국 음식을 준비했어요. 저조차도 놀랄 만큼 정성이 담긴 요리였죠. 부모님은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음식을 맛보셨지만 곧 표정이 밝아지셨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불고기를 매우 좋아하셨고 어머니는 잡채의 맛에 감탄하셨어요. 식사 중에 준호는 한국 음식 문화와 재료에 대해 설명하며 때로는 유머러스한 이야기로 분위기를 풀어나갔습니다. 어색할 것이라는 제 걱정과 달리 식탁은 웃음소리로 가득했어요. 부모님은 준호의 유창한 영어와 예의 바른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음식을 통해 보여준 정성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식사 후 아버지는 준호에게 핀란드 전통 술인 살미악기를 내오셨어요. 이것은 매우 특별한 제스처였습니다. 아버지가 소중히 간직하고 있던 술을 꺼내신 것은 준호를 가족처럼 대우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였거든요. 술을 한 잔씩 나누며 아버지는 준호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딸만 잘 부탁한다. 그 한마디에 저는 눈물이 났어요. 아버지의 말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저희 관계를 온전히 인정하고 축복한다는 의미였거든요. 준호도 이 순간의 중요성을 이해했는지 진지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약속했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준호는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핀란드에 정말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다고요. 부모님이 그를 좋아하셨다는 사실이 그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나 봐요. 저도 이제야 마음이 놓였습니다. 한식 외교는 성공적이었고 준호는 단 하루 만에 제 부모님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는 음식의 힘과 무엇보다 준호의 진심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부모님과의 만남 이후 준호와 저의 관계는 더욱 탄탄해졌어요. 부모님의 축복을 받은 우리는 더 진지하게 미래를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3개월마다 핀란드를 방문했고 저도 한번 한국을 찾아가 그의 가족들과 만났죠. 하지만 장거리 연애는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시차, 문화적 차이, 그리고 무엇보다 물리적 거리가 우리 사이에 놓여 있었어요. 어느 날 밤 평소처럼 화상통화 중이던 준호가 갑자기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의 미래에 대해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했어요. 장거리 연애로 몇 년을 더 보내는 것보다 하나의 장소에서 함께 살아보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이었죠. 솔직히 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서로를 그리워하며 화면 너머로만 만나는 생활이 점점 힘들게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어디서 함께 살 것인가였습니다. 저는 핀란드에서 안정적인 직장과 삶의 터전이 있었고, 준호 역시 한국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었어요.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나라에서 포기해야 할 것들이 있었죠. 오랜 고민 끝에 우리는 결혼이라는 선택을 내렸습니다. 단순히 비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 해 동안 깊은 관계를 이어오며 쌓인 신뢰와 사랑이 바탕이 되었죠. 결혼을 결심하고 나니 또 다른 고민이 생겼어요. 바로 문화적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였습니다. 저는 한국의 결혼 문화에 대해 인터넷으로만 알고 있었고 솔직히 조금 걱정됐어요. 한국은 남성 중심적인 사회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준호에게 이런 걱정을 털어놓자 그는 진지하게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전통적인 한국식 결혼 생활이 아니라 우리만의 방식으로 함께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는 거야. 이 한마디에 제 마음의 불안이 눈 녹듯 사라졌어요. 준호는 핀란드의 양성평등 문화를 존중했고 저 역시 한국 문화의 아름다운 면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문화에서 좋은 점을 취해 우리만의 결혼 생활을 만들어가기로 약속했어요. 준비 과정에서 재미있는 문화적 차이도 많이 발견했습니다. 핀란드에서는 결혼식이 매우 소박하게 진행되는 편이에요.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만 초대해 간소하게 치르죠. 반면 한국의 결혼식 문화는 훨씬 화려하고 많은 사람들이 참석한다고 했어요. 우리는 타협점을 찾아 핀란드에서 소규모로 결혼식을 올리고 나중에 한국에서 가족들과 작은 모임을 갖기로 했습니다. 또 다른 문화적 차이는 가족 관계였어요. 핀란드에서는 결혼 후에도 부부의 독립성이 매우 중요하게 여겨져요. 부모님과의 거리를 적절히 유지하며 자신들만의 생활을 꾸려나가는 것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준호는 한국에서는 가족 간의 유대가 더 긴밀하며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고 가족 행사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어요. 이 부분에서도 우리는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면서 균형을 찾아갔습니다. 언어의 장벽도 있었어요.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준호는 이미 유창한 영어를 구사했지만 핀란드어도 조금씩 익히고 있었죠. 때로는 서로의 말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 오해가 생기기도 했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대화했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서로의 문화와 마음을 이해하는 창구였으니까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사랑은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는 힘이 있다는 것을요. 준호와 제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서로에 대한 존중, 신뢰, 그리고 사랑은 같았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문화에서 배우며 성장했고 그 과정에서 더 넓은 시야와 이해심을 갖게 되었어요. 결혼 후 약 1년, 지금 우리는 서울의 아담한 아파트에 자리 잡고 살고 있어요. 처음에는 제가 한국 생활에 적응하는 것이 쉽지 않을 거라 걱정했지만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이곳 생활에 녹아들었습니다. 물론 한국의 빠른 생활 리듬과 복잡한 인간관계는 저에게 큰 도전이었어요. 핀란드의 조용하고 여유로운 생활 방식과는 달리 서울의 24시간 깨어있는 도시 분위기는 처음에는 저를 많이 당황스럽게 했죠. 그럼에도 저는 자신만의 방법으로 한국 생활을 즐기는 법을 배웠어요. 주말마다 준호와 함께 한강공원을 산책하고 번화가의 카페에서 여유를 즐기며 때로는 찜질방이라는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찜질방에 처음 갔을 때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해요. 낯선 공간과 문화에 당황하면서도 곧 그 특별한 분위기에 푹 빠져들었죠. 지금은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종종 혼자서도 찾는 제 작은 휴식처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두 문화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어요. 아침에는 준호가 좋아하는 한국식 아침과 함께 제가 만드는 핀란드식 시나몬 롤을 먹고 주말에는 때로 핀란드식 요리를, 때로는 한국 친구들을 초대해 바비큐 파티를 열기도 합니다. 서로의 문화에서 좋은 점들을 취하며 우리만의 특별한 가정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답니다. 결혼 생활에서 가장 놀라웠던 점은 제가 걱정했던 한국식 가부장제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인터넷에서 본 한국 문화에 대한 고정관념과 달리 준호와의 결혼 생활은 매우 평등했습니다. 그는 집안일을 자연스럽게 분담하고 중요한 결정은 항상 함께 의논했어요. 때로는 제가 한국어 학원에 다니느라 바쁠 때 모든 집안일을 도맡아 하기도 했죠. 준호의 따뜻함은 저희 집안에만 머물지 않았어요. 그의 가족들, 특히 시부모님과의 관계도 생각보다 훨씬 편안했습니다. 처음에는 외국인 며느리에 대한 약간의 거리감이 있었지만 시어머니는 제가 한국 문화를 배우려 노력하는 모습에 감동하셨고 저는 시어머니의 따뜻한 배려에 마음을 열었죠. 특히 시어머니가 저를 위해 핀란드 요리 레시피를 찾아보시고 직접 만들어주셨을 때는 정말 감동했어요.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함께 식사하며 서로의 문화를 나누는 것이 우리 가족의 전통이 되었답니다. 물론 모든 것이 완벽하지는 않았어요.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에서 오는 오해와 갈등도 있었습니다. 저는 가끔 한국의 빠른 서비스 문화나 직접적인 외모 평가에 당황했고, 준호는 때로 제 핀란드식 솔직함을 무뚝뚝하다고 느꼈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대화로 풀어나갔어요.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려는 노력과 서로에 대한 존중이 우리 관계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직장 생활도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북유럽 디자인을 전문으로 하는 한국 회사에 취직했는데 처음에는 회식 문화나 위계 질서에 적응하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준호는 항상 제 곁에서 한국 직장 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덕분에 점점 회사 생활에도 적응해 나갔습니다. 추운 핀란드 겨울과 달리 한국의 사계절은 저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봄의 벚꽃과 가을의 단풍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의 모습이 되었어요. 준호와 함께 전국의 유명한 벚꽃 명소와 단풍 명소를 여행하며 저는 이 나라의 아름다움에 점점 더 빠져들었죠. 간혹 고향이 그리울 때면 준호는 항상 제 마음을 알아주었어요. 핀란드 전통 축제일에는 집에서 작은 파티를 열어주고 가끔은 핀란드 음식점을 찾아 함께 가기도 했죠. 덕분에 타국에서의 향수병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처음에는 낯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따뜻함이 느껴져. 이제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북유럽의 차가운 나라에서 자란 제가 동아시아의 정 문화를 만나 더 풍요로워진 것 같아요. 준호의 따뜻한 배려와 한국인들의 정 문화가 제 마음속 얼음을 녹여주었죠. 결혼을 결심했던 그 순간 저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이 선택이 옳은 것인지 너무 성급한 것은 아닌지. 하지만 지금 1년이 지난 후에 돌아보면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매일 감사함을 느껴요. 준호라는 사람을 만난 것, 그와 함께하기로 선택한 것, 그리고 한국이라는 새로운 나라와 문화를 경험하게 된 것까지. 때로는 문화적 차이로 인한 어려움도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다고 생각해요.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과 존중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게 해주었으니까요. 이제 한국은 더 이상 타국이 아닌 제 두 번째 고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준호의 따뜻한 사랑 덕분에 저는 이곳에서 새로운 행복을 찾았어요.